처음 시작할 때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고깃집에 냉면도 없어? 이게 되겠어? 일곱 평밖에 안 되는데 할 수 있겠어? 이렇게 이야기하시던데, 여러분들도 고깃집 많이 가시잖아요. 근데 가서 정말 만족하고 어, 꼭 다시 와보고 싶다 이렇게 느낀 고깃집이 많이 있나요? 저도 고깃집에 오래 일을 했고 여러 가지를 팔아봤는데 지금 워낙에 고깃집도 많고 차별성이 없잖아요. 네, 삼겹살 파는 집 너무 많고 생고기 파는 집은 너무 많다고 생각했거든요. 차별화가 안 돼서 오히려 목살을 양념으로 한 고깃집이 없으니까 이게 차별화 될 수 있겠다 생각해서 기획하게 됐습니다. 삼겹살보다 목살이 단가가 저렴합니다. 삼겹살보다 목살이 퍽퍽하다는 편견이 많습니다. 그래서 창업을 했을 때 삼겹살보다는 목살이 저는 오히려 더 차별화된다 생각했습니다. 굽는 방법에 따라 다른데 저희는 이제 안 퍽퍽하게 스테이크처럼 부드럽게 만들어서 드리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조리 방법이나 불판에 따라서, 그릴링의 방법에 따라서 전혀 다른 맛이 나거든요. 목살은 퍽퍽한 부위가 절대 아닙니다. 엄청 부드러운 부위입니다. 저희는 목살 불고기랑 껍데기, 그리고 별미로 파김치찌개가 있고요. 된장찌개는 뭘 주문하시든지 서비스로 하나 나가고 있고요. 두 명이 오시면 이 인, 세 명이 오시면 삼 인, 뭐 인원수대로 주문할 수, 주문하시면 되기 때문에 와서 생각하고 고를 필요가 없이 바로 주문하십니다. 그런 부분이 편하고 손님들도 오히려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목살 불고기라고 하면 두루치기 같은 느낌을 생각하실 텐데, 국내산 한돈 생목살을 이제 양념에 절여서 이제 손님께 그릴링해서 다 구워져서 나오는 메뉴고, 생목살의 육즙과 양념 목살의 양념을 반반 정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메뉴입니다. 껍데기는 질기다는 편견을 없애기 위해서 엄청 부드럽게 초급자도 즐길 수 있는 초급 껍데기입니다. 껍데기에 대해서는 상급 껍데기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질기고 좀 나이가 좀 있으시거나 남자분이시거나, 근데 그런, 그런 분들 타겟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좀 안 좋아하시는 분도 있는데, 보통 다 여자분들이 많이 오시기 때문에 좋아하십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족발집에서 배달도 하고 주방에서도 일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사장님이 소스를 만드는 걸 많이 봐왔거든요. 어떤 소스를 넣는다, 뭐 요 정도만 알고 있었는데 그 소스를 이제 많이 착안해서 메뉴를 만들게 됐습니다.
객단가를 올리면 좋긴 한데 매장의 특수성이 있어서 일을 하나 더 만들면 인원이 하나 더 들어가야 됩니다. 냉면을 넣으면 냉면을 씻을 사람이 한 명 필요하고요. 매장이 워낙 작다 보니까 그래서 사실 못하고 있습니다. 메뉴를 줄여서 단일 메뉴로 운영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창업하시는 분들이 하나 가지고 손님들이 만족할 거라고 생각을 못 하거든요. 그렇게 초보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만족감을 드릴 수도 없어요. 그래서 확실한 메뉴 구성과 포인트들이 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갖춰지게 되면 오히려 메뉴가 많은 것보다 단일 메뉴가 훨씬 좋습니다. 고기 회전율도 빠르고 다 선순환이 되니까 잘 되는 고깃집 뭐 매장 가보시면 야채나 모든 게 다 신선합니다. 그게 다 선순환이 돼서 그런 거거든요. 단일 메뉴이다 보니까 모든 테이블이 그거밖에 안 먹잖아요. 그래서 원육 같은 경우도 뭐 숙성도 좋지만 신선하면 무조건 좋거든요. 그래서 메뉴를 무조건 주문할 수밖에 없고 또 계속 그 메뉴만 팔다 보니까 선순환 구조가 자꾸 되니까 계속 신선한 재료들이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회전율도 빠르고 뭐 음식 회전율도 빠르고 재료 회전율도 다 빠르니까 다 신선하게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맛도 더 좋아지고 손님 만족감도 더 늘어나죠. 거의 구십 퍼센트는 다 바뀌었습니다. 아, 네. 처음에는 이 골목에 아무것도 없었고요. 저 혼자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저로 인해서 이제 상권이 확장이 되면서 가게들이 많이 생겼는데 한 뭐 삼, 사 년, 오 년 코로나를 기점으로 너무 많이 바뀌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메뉴 특성상 술집보다는 밥집 개념이 강하다 보니까 어차피 코로나는 여덟 시, 아홉 시까지였거든요. 영업시간이. 저희는 운영시간이 거기서 한 시간 정도 플러스 되지 여섯 시부터 아홉 시 정도가 피크 시간이기 때문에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거짓말이 아니라 정말 없었습니다. 질린다는 말을 들어본 적은 한 번도 없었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냉면도 안 팔고 생고기도 안 팔지만 냉면을 먹을 거면 냉면 집에 가시고 생고기를 드실 거면 생고기 집 많이 있으니까 드시고 이제 양념목살, 목살 불고기가 드시고 싶으실 때 오셔도 충분히 저희가 뭐 가능하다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쿨타임이 차면 다시 오시면 됩니다.
아, 엄청난 차이가 있죠. 단일이고 저희가 숯 자체를 안 쓰기 때문에 숯에 관련된 용품은 일절 없습니다. 그거 하나만 해도 일은 뭐 대여섯 가지가 줄어들거든요. 양념도 팔고 소금도 팔고 뭐 대패도 팔고 했다면 불판이 하나가 아닌 이 불판 저 불판 한 테이블에 두세 가지의 불판을 쓰게 되거든요. 그러면 주방에는 또 거기에 맞게끔 또 세척기도 또 들어가야 될 거고 씻는 뭐 판도 들어가야 될 거고 그런 거 일절 없이 엄청 최대한 단순화되어 있는 매장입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천십육 년도 할 때도 없었고 지금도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워낙에 양념을 단일 메뉴에서 성공을 시킨다라는 게 보편적으로 쉽지 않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주물럭은 말 그대로 주물러서 이제 하는 거 다 얇습니다. 고기 자체가 목살에. 근데 저희는 두께를 뭐 생목살 굽듯이 요로, 요 정도 굵은 두께로 스테이크식으로 만들기 때문에 부드러울 수 있는 거고요. 껍데기는 뭐 손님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엄청 단가가 낮은, 그냥 공짜로 받을 수도 있는데 저희는 선별된 부위만 받거든요. 우리가 배 쪽이 야들야들하고 등 쪽이 질기듯이 돼지도 똑같거든요. 다른 것보다 껍데기 가격이 저렴하고 고기에다가 껍데기를 일 인분씩 조금 섞어서 팔지만 손님도 싸게 먹을 수도 있고, 이제 목살에서 많이 줘서 덜 남는 거를 껍데기에서 조금 충족시킬 수 있어서 저희도 이득이고 손님한테도 이득인 메뉴입니다. 일단 그것도 제 기준으로 <laughs> 만들었, 만들었는데, 일단 목살 불고기가 저희 매, 매장을 예로 들면 고기가 나오기 전에 고깃집에 제일 필요한 된장찌개를 그냥 이, 삼천 원 받아도 되는 된장찌개를 그냥 드리거든요. 이제 거기서 어, 시키려고 했는데 나왔다. 일단 한번 감동을 받고요. 고기가 다 구워져 나오고 비주얼을 보고 한 입 먹어보면 또 감동을 받고요. 그 뒤에 먹다가 밥을 시켰는데 어, 천 원짜리 밥인데 햄을 올려주네? 그 뒤에 또 한번 감동을 받습니다. 그 맨 마지막에 나가실 때 저희는 가글이랑 사탕이랑 치실 이렇게 밀키트처럼 만들어서 또 드리거든요. 그렇게 소급 포인트들을 한 세네 개 정도 만들어 주시면 손님한테 내리에 꽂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재방문이 될 수 있습니다. 저도 장사를 오래 해봤지만 수요를 예측하는 게 정말 어렵거든요. 그래도 조금 하다 보면 이 정도는 팔리겠다 하는 그 정도의 선에 맞춰서 원육을 매장에서 절여서 그 원육이 다 소진되면 그냥 재료 소진을 붙이고 마감을 하거든요. 조금 더 절여지면 단맛이 너무 강해지니까 맛의 차이가 나버리니까 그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구워 나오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반찬 종류가 이것저것 다 먹지 말고 요렇게 먹으라고 저희는 정해드리거든요. 먹는 방법으로. 그래서 치우고 세팅하는데 시간이 작게 걸리고, 혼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세 번 할 일을 한 번에 줄일 수 있는 방법을 계속 지금도 찾고 있습니다. 그래야 이제 저희 여유 시간을 확보할 수 있으니까 그런 일들을 계속 이제 업데이트 해가고 있습니다. 창업하시고자 하는 분야에 대해서 경험을 최대한 많이 하시고요. 많이 돌아다니시고 먹어보시고 벤치마킹도 꼭 많이 하시고, 그렇게 하셔서 성공의 확률을 조금씩 조금씩 높여서 창업을 하셔야지, 안 그러면 쫄딱 망합니다 진짜. 단일 메뉴로 장사를 한다는 거 진짜 어렵고 보수가 줄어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쉽지 않은데, 저희가 아까 저희 매장을 예로 들어서 말씀드렸다시피 손님이 감동하고 희열할 수밖에 없는 포인트들 세네 가지 정도를 만들어 주시면 그걸 꼭 기억하시거든요. 그래서 꼭 재방문을 하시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돈이 들거나 뭐 엄청나게 힘든 게 아니라 포인트들 탁탁 집어서 기억에 남게끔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꼭 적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직영하고 가맹을 같이 운영할 예정인데, 직영에 있는 저희 직원들도 저보다 훨씬 더 돈을 많이 벌게 즐겁게 살 수 있게 만들어주고 싶고, 가맹, 미래 가맹 점주님한테는 또 큰 매장이 아니기 때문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벌려, 벌어드리겠다라고는 말씀 못 드리지만 천만 원 정도는 벌 수 있는, 꾸준하게 몇 년 동안 십 년이든 벌 수 있는 그런 매장, 그런 가맹점, 그런 사업을 하고 싶습니다.